얼음꽃, 얼음꽃이네요. 이거 칡뿌리캐다 말았네. 자, 어제 비가 와서 아직 나무잎에 물방울이 서려 있습니다. 오늘은 집에 올라가다가 짬을 내서 여기 괴산의 산에 잠깐 들렸습니다. 이곳은 옛날에 제가 사구심을 좋은 걸 캔 자리인데 작년에 와가지고 멧돼지가 있어가지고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. 올해 그래서 이렇게 방울을, 소방울을 달고 요거 호박 불면서 <laughs> 올라가는 중입니다. 올라가서 좋은 심이 나오면 촬영해서 공유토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꽃은 꼭 세워난 꽃같이 생겼습니다. 근데 이파리는 깻잎 같고요. 뭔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아주 이뻐요. 천남성, 네, 천남성입니다. 사약을 만들 때 사용하고 독초입니다. 쪽두리 풀입니다. 쪽두리 풀. 요즘에 꽃이 필 때인데 안 보이네. 아유, 폈다. 아유, 폈어요. 아따, 이쁘다. 쪽두리꽃. 쪽두리꽃입니다. 쪽두리꽃. 이쁘다.
아, 놀랬습니다. 아이고, 오서방 오가 핍니다. 아따, 예쁘게 폈네요. 호라비꽃대 똥 싸놓고 갔네. 아, 나올 차례인데 아직 안 보입니다. 짐승이 해쳤나. 저기도 자리를 해쳐놨네. 뭐야, 사람이 캐고 해쳐놨나? 아닌 것 같은데. 아주 바닥이 좋은 자리입니다. 여기 부엽 썩은 부엽하고 나무가 이렇게 활엽수하고 침엽수하고 혼재되어 있는 것이죠. 북서향, 여름에 아주 시원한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 사랑초입니다.
이 자리가 맞는 것 같은데 누가 일요일날 왔다 간 것 같습니다. 이 나무 밑에 맞는 것 같은데 누가 이게 캐간 것 같아요. 흔적이 맞아요. 이거 누가 캐갔어. 한 발 늦었습니다. 아따 많다. 관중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구비 비슷한데 여기도 걷어갔네. 아, 이 자리는 왔다 간 지가 좀 오래됐네요. 여기는 뭐 짐승이 사나봐요. 쪽제비나 너구리나 이런 거 이렇게 막 파헤쳤네. 이야.
여기도 다 긁어놨네. 에이, 고비들인데 다 새버렸네. 고비밭이네요. 와, 고비밭. 아따 멋지네. 느타리냐 뭐냐. 네, 12시가 넘었는데 오늘 이 밭자리는 완전히 다 털렸습니다. 다른 골짜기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송화입니다. 송화. 송화가루 날리는 윤사월이야. 아따.
송화, 우와, 송화가루 아직도 안 날려가지고. 굽이네요, 굽이. 나물 뜯는 분이네. 우와, 으아리꽃이네요. 막 피기 시작하네. 이야, 큰 으아리꽃. 아, 또 멋지네요. 활짝 피었습니다. 아, 예쁘다. 병꽃. 와, 병꽃이네. 이렇게 돼가지고 색이 이렇게 변한대요. 병꽃입니다. 아따, 멋지다. 잘 내려가시네. 그래도 혼자 오셨다는데.
병꽃들이 그냥 확 폈네. 변하나? 색이 이렇게 올라서 녹색으로 변하나 보네. 이게 쪽돌이풀이. 네? 꽃이 폈네. 우산나물입니다. 각시붓꽃. 벌목을 해가지고 벌목한 곳이 다 우거져고 어딘지 잘 분간을 못하겠네요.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 노루귀. 신나다. 뭔 나무지? 이파리는 산딸나무 같은데 이렇게 생겼네.